간밤 열 시 삼십 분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선포 직후 국회에 무장한 계엄군이 진입을 시도하며 국회 인근의 군용차를 시민들이 직접 몸으로 막아서는 등 저항하기도 했는데요. 모습을 외신 등이 포착해 속보로 보도했습니다. 이후 국회가 국무회의를 통해 계엄 해제 요구안을 의결하면서 약 두 시간 만인 새벽 한 시경 재석 의원 전원 찬성으로 상황은 일단락됐습니다. 하지만 외신들은 이번 계엄령 사태를 속보로 내보내면서 싸늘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민주적이라고 여겨온 한국에 큰 충격파를 던졌다고 전했고, 에이피통신과 워싱턴 포스트도 이번 윤 대통령의 조치가 국가 거버넌스와 민주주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명확하지 않다고 보도하며 이천이십이 년 취임 후에 낮은 지지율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씨엔엔은 서울에 있는 존 닐슨 라이트 케임브리지대 조교수를 통해 윤 대통령이 이런 일을 마음먹은 것이 기괴한 일이라면서 누구도 그를 설득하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고 발언한 내용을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뉴욕 증시 삼 대 주가 지수도 흔들렸습니다. 특히 뉴욕 증시에 상장된 한국 주요 기업들의 주가가 큰 폭으로 출렁였고 한국 주요 기업 투자 상품도 한때 칠 퍼센트 넘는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이후 계엄 해제 선언이 이루어지면서 과대 낙폭은 줄어들었지만 원달러 환율이 불과 두 시간 만에 이 퍼센트 넘게 오르며 천사백사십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에 많은 투자자들이 매도 흐름을 타면서 투심은 약화됐습니다. 여기에 이번 사태로 한국 주식시장 개장 여부가 불투명해지는 등 증시 리스크가 부각됐는데요. 우려하던 국장은 오늘 정상적으로 열렸습니다. 하지만 냉랭한 반응은 우리 지수에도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우리 시장 전날 코스피가 이천오백 선, 코스닥 육백구십 선으로 마감했는데요. 오늘 코스피 지수가 이천사백 선, 코스닥은 육백칠십 선으로 내려앉았습니다. 계엄령 후폭풍에 그동안 윤석열 정부와 지속적인 마찰을 빚어온 카카오가 칠 퍼센트대 급등세를 기록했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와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 등의 정치 테마주로 분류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증권가는 단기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만큼 추종 매매에 신중해야 한다고 견해를 밝혔습니다. 반면 윤 대통령이 그간 힘을 실었던 원자력 산업이 위축될 수 있다는 우려감에 원전주는 줄줄이 급락했습니다. 그동안 국내 시장은 트럼프 악재로 주요 반도체 업종 수급이 떨어져 나가면서 얼어붙은 상황이었는데요. 자본시장 관계자들은 이번 비상계엄 선포 해제 해프닝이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수 있지만 향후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움직임 가속화가 더욱 큰 리스크가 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